방금 보신 을지로 삼가역은 신한카드역입니다. 신한카드는 역 이름 하나를 붙이려고 팔억 칠천만 원을 썼어요. 이것보다 더 비싸게 팔린 역도 있습니다. 삼 위 논현역, 강남 브랜드안과에서 구억 원을 냈고요. 이 위 성수역, 올리브영에서 십억 원을 냈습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. 그럼 대망의 일 위는 어딜까요? 강남역입니다. 하루플란트 치과라는 곳에서 십일억 천백만 원에 이 역 이름을 샀어요. 아마 어느 순간 역 이름이 바뀐 걸 보신 분이라면 어? 이거 뭐지? 싶으셨을 거예요. 이렇게 역 이름을 파는 사업의 정확한 명칭은요, 역명 병기 사업 이렇게 부릅니다. 이 역명 병기 사업이 최근에 이슈가 된 이유 중에는요, 자우림 가수가 있는데요. 바로 아까 가장 비싸게 낙찰된 역 이름이 강남역 하루플란트 치과였어요. 근데 여기가 자우림 남편분의 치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갑자기 이슈가 됐죠. 아니, 치과 이름을 강남역 옆에 붙인다는 이유만으로 십일억을 쓸 정도면 돈이 얼마나 있는 거냐 하며 최근 이슈가 됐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이 자우림 남편분이 이 치과를 운영하시는 건 아니라고 하네요. 이 치과의 페이닥터로 있는 거라 그분이 그 정도 비용을 지출하신 건 아니라고 해명을 했습니다. 어쨌든 이슈가 된 이유는 자우림 남편분 때문이지만 저는 좀 궁금하더라고요. 아니, 역 이름에 십일억? 이 정도 가치가 있을까? 라는 생각에서 알아봤는데요. 오늘은 왜 이렇게 비싼 돈을 지불하고서 역 이름에 상호명을 붙이려고 하는지 그걸 알아봤습니다. 진짜 효과가 있을까요? 먼저 역명 병기 사업이 뭔지부터 알아볼게요. 이 역명 병기 사업은 말 그대로 역명에 병기 같이 기록한다 이런 사업이에요. 그래서 보셨던 것처럼 땡땡역 옆에 괄호하고 기업명이 들어가죠. 이 사업은 하고 싶은 기업이 얼마면 하겠다 하는 경매제도로 운영이 됩니다. 낸 금액이 가장 높은 기업이 낙찰되는 형태죠. 다만 내가 원하는 역에 아무나 넣을 수 있는 건 아니고요. 해당 지하철역 일 킬로미터 인근에 있는 기업이나 혹은 뭐 본사가 있을 때만 그런 기업들이 참여 가능합니다. 방금 본 서울숲역은 에스엠타운역인데요. 에스엠타운 신사옥도 이 서울숲역 바로 옆에 있어서 경매에 참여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. 이렇게 역명병기 사업이 최근에 이슈가 됐지만 사실 서울교통공사는 재정난을 해소하기 위해서 이 사업을 이천십육 년부터 하고 있었어요. 교통공사 입장에서 이 사업은 진짜 알짜거든요. 이름만 붙여주면 되는 거니까 사실 크게 돈이 안 들어가죠. 근데 큰 돈을 받으니까 순수익은 또 꽤나 높습니다. 무엇보다 이게 삼 년마다 재계약을 하는데 삼 년마다 수익이 들어오니까 재정난을 해소하기가 굉장히 좋죠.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까지 발표된 자료에 따르면 현재 사십이 개역 서른여덟 개 기관으로부터 총 백육십구억 팔천만 원을 벌었다고 합니다. 그럼 그게 기업한테도 좋을까요? 이 정도 돈을 내고 기업들이 참여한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. 바로 광고 효과 때문이죠. 역명은 처음 확정이 되면 삼 년 이후에 한 번 더 재계약을 해서 최대 육 년까지 할 수 있는데요. 재계약률이 구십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. 그만큼 기업 입장에서는 꽤나 괜찮았다고 판단을 한 거죠. 아니 근데 생각을 해보면 놀랍지 않나요? 아니 고작 이름을 적어주는 게 얼마나 효과가 있길래 이 정도 비용을 계속해서 내려는 걸까요? 이 이야기를 조금 더 제가 깊게 알아봤습니다. 바로 네이밍 라이츠 마케팅에 관한 이야기예요. 직역하면 명명권이라고도 부르는데요. 어떤 기업이 비용을 지불하고 일정 기간 동안 특정 대상의 이름을 사는 걸 말합니다. 바로 지금 본 역명 병기 사업, 이거랑 똑같은 거죠.
이 네이밍 라이츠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마케팅에 대한 가장 기본적인 이해를 아실 수 있어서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. 사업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사례부터 한번 볼게요. 이 마케팅 방법을 처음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 사실 이 네이밍 라이츠 마케팅 방법은 꽤나 자주 사용되고 있습니다. 이 네이밍 라이츠 마케팅이 가장 비싸게 거래되는 분야가 있는데요. 바로 프로스포츠 분야예요. 세계에서 가장 비싼 이름의 구장이라고 알려진 미국 뉴욕 메츠 홈구장의 이름이 시티필드입니다. 여기 시티필드 앞에 이 시티라는 말을 붙이기 위해서 이십 년간 이 시티는요 총 사억 달러, 한화로 따지면 약 오천삼백육십억 원을 냈어요. 그리고 또 다른 사례로는요, 손흥민이 뛰고 있는 영국 축구리그인 프리미어리그 있죠? 여기에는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이라는 곳이 있어요. 여기는 아스날이라는 구단의 홈구장인데요. 여기에도 에미레이트 스타디움이라고 붙이기 위해서 에미레이트 항공이 이 구장을 지을 때 일억 파운드, 한화로 천육백오십만 원을 내고 십오 년간 에미레이트라는 말을 붙이기로 했습니다. 그러니까 역 이름에 십일억을 내는 것도 어마무시한데 이 구장 이름에 몇천억을 낸다는 게 좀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왜 이 정도까지 내려고 하는지 한번 좀 더 알아봤습니다. 한 회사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 해야 할 일 딱 한 가지, 이것만 뽑으라면 일단 알리는 걸 거예요. 우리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알려야 그래야 사람들이 뭐 구매를 하던 뭘 하던 하겠죠. 그래서 이 네이밍 라이츠는 이 회사 이름을 알리는데 특화된 마케팅 방법입니다. 특히나 이 프로스포츠 분야에서 비싼 가격에 거래가 되는 이유는 바로 중계 때문인데요. 제가 아까 예시로 들었던 미국의 메이저리그나 아니면 영국의 프리미어리그 이런 곳들은요, 전 세계의 티비나 에스엔에스에 축구, 야구 팬들한테 보여집니다. 이천이십삼 년에 경향신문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에서 가장 비싼 시간대에 십오 초간 티비 광고 비용이 천삼백만 원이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구장 앞에 이름을 넣으면 좀 더 저렴하다고 해야 되나요? 저렴한 가격에 광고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가장 비싼 시간대까지는 아니겠지만 거의 전 세계인들에게 회사 이름을 알릴 수 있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죠. 왜냐? 전 세계로 중계를 하면서 그 스타디움 이름이 불려지니까요. 심지어요, 보통 이런 프로스포츠 분야들의 팀 이름은요, 지역 단위가 많거든요. 이 손흥민 선수가 지금 속해 있는 구단인 토트넘도 사실 영국 런던의 한 지역명입니다. 이렇게 구장 이름을 구매하면 해당 지역의 팬들은 기본이고요. 보통 이런 유명 구단들은요, 전 세계의 팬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전 세계 팬들에게까지도 이 기업이 알려지니까 효과가 괜찮은 거죠. 이 역명병기 사업도 똑같습니다. 이 소리 들어보셨죠?
이번 역은 화정, 화정역입니다.
네, 이 역명병기가 된 순간 기업 이름에 지하철에서 매번 우리 회사 이름이 불리는 거예요. 이천이십사 년도 서울교통공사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부터 사월까지 약 삼 개월간 잠실역과 강남역을 이용한 고객만 하루에 각 십오만 명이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최소 하루에 십오만 명 이상한테 기업 이름이 계속 불려지는 거죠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이름을 구매해서까지 회사 이름을 알리려고 하는지 이것까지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. 그럼 이걸 우리 같은 아주 조그만한 자영업자들은 어떻게 적용하면 좋을까요?
제가 개인적으로 여기서 느낀 건 있어요. 사실 큰 기업들도 매일 자신의 회사에 대해 알리는 것에 이 정도 돈을 쓴다, 이 정도 노력을 한다, 아 근데 나 지금 뭐하고 있지? 뭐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. 반성을 했어요. 그래서 시작한 게 있습니다. 바로 씨알엠이에요. 이 씨알엠이 뭐냐면요, 고객 관계 관리의 약자입니다. 고객과 관계를 맺어서 내 업체를 까먹지 않도록 하는 거죠. 대표적인 예로는 이런 거 보셨나요? 제가 좋아하는 음식점 중에서 매드포 갈릭이라는 곳이 있는데요. 여기는 주기적으로 이런 메시지를 보내요. 오늘은 무슨 날이다, 할인해준다, 한번 와봐라, 이런 식으로요. 그럼 진짜 가고 싶더라고요. 또 마침 이 대본을 쓰고 있는데 제가 가끔 구매하는 옷가게가 있는데 이런 카톡이 왔더라고요. 이런 것도 옷가게로 다시 와라, 이런 거죠. 그리고 제가 옛날에 부동산을 했었었는데요. 한번 문의 온 고객 있잖아요. 그러면 그 고객이 나한테 문의한 매물, 조건 이런 걸 정리해놓고 문자를 매번 그 물건이 나올 때마다 보냈어요. 이런 걸 고객 타이밍 맞추기라고도 합니다. 솔직히 고객 한 명을 데리고 오기 너무 힘들잖아요. 근데 그 고객을 놓치면 안 되니까 그 고객이 지금 바로 구매하고 싶지 않다, 그러면 잠깐 기다려주는 거예요. 혹은 부동산처럼 내가 매물이 없거나 해서 내가 준비 안 됐을 수도 있죠. 그럴 때 이 고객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문자나 카톡으로 계속 보내면서 나 까먹지 마 하는 거죠. 이런 고객들을 어려운 말로 잠재 고객이라고도 하는데요. 아직 내 고객이 아니지만 내 고객이 될 수 있는 고객들이죠. 이런 고객들의 핵심은 내가 이 고객이 내 회사를 다시 찾을 때까지 까먹지 않게 하고 그 다음에 그 고객이 진짜 필요할 때 타이밍을 딱 맞춰주는 거죠. 왜 우리가 연애할 때도 사람 마음 열리기까지 꾸준히 노력해야 되잖아요. 그것처럼 고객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시간을 갖는 거죠. 그중 하나가 이런 문자나 카톡 보내기 이런 게 있는 거죠. 실제로 제가 이 씨알엠으로 학원과 부동산에서 꽤나 효과를 봤습니다. 일단 학원에서는 한 번이라도 제 학원에 문의 온 학부모님에게는 주기적으로 카톡을 보냈어요. 근데 여기서 카톡은 뭘 할인해주겠다 뭐 이런 건 아니었고요. 어떤 수업 방향이 적절한지, 또 집에 가서 과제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런 이야기였죠. 이걸 사실 일주일에 한 개 정도를 기본으로 쓰고 그걸 각 내용 그 사람에 맞춰서 좀 변형한 다음에 여러 명한테 보내는 이런 형태였어요. 그리고 나서 진짜 다시 온 고객이 굉장히 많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역명 병기 사업에서 씨알엠까지를 배워봤어요. 이 역명 병기 사업으로 큰 회사도 내 가게를 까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 정도 돈과 시간을 쓴다. 이걸 저는 알았고요. 그리고 또 이걸 자영업자한테 적용하기 위해서는 씨알엠을 하면 좋다. 이런 것까지 알려드렸죠. 근데 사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씨알엠, 그러니까 고객 타이밍 맞추기에서 문자로 보내냐 카톡으로 보내냐 아니면 뭐 어떤 내용을 보내냐, 사실 이런 건 좀 나중 문제입니다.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아니에요. 지금은 뭐냐? 그냥 일단 하는 거예요. 내 가게를 까먹지 않게 하는 뭐든요. 저처럼 학원의 경우에는 뭐 우리 학원이 있다는 걸 까먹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학원 옮길 타이밍에 계속 연락을 해주는 거고요. 뭐 그게 방학이라던가 뭐 이런 학기가 바뀌는 그런 시즌이 되겠죠? 아니면 음식점이라면 내가 파는 메뉴가 먹고 싶을 때 그 음식점을 떠오르게 하는 겁니다. 아까 뭐 매드포 갈릭처럼요. 그걸 어떻게 할 거냐가 진짜 중요한 거죠. 근데 사실 이렇게 고객과의 타이밍을 관리하려면 일단 고객에게 문의를 받아야겠죠? 그래서 제가 다음 영상에서는 그 방법에 대해서 단계적으로 나눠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혹시나 자영업자 분 중에서 마케팅과 운영에 관해 고민이 있는 분이라면 제 채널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왜냐면 제가 지금까지 십 년간의 시행착오를 겪은 거, 그리고 하루에 세네 시간 이상씩 공부한 그 내용을 매주 제가 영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다음 영상까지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